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베뉴 들어왔는데 문의가 진짜 많이 와요. 베뉴 자체가 중고차 매물이 많이 없어갖고 광택이랑 판금 하기 전에 연락이 무지 많이 왔는데 아직 계약은 성사 안 됐어요. 영상 찍고요. 모던 등급의 흰색 2000년형 14,000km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고, 여자 1인 신조 차량이라 기스라든지 이런 거 흡연차, 비흡연차라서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흰색이 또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이죠. 베뉴 소형 SUV는 이런 사이드 리피드도 있고 휠도 고급 휠 되어 있고, 가죽 시트 실내는 좀 어둡네요. 조명을 한번 켜볼까? 이렇게 하시면은 양쪽 열선, 핸들 열선, 귀엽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이런 스티커도 안 뜯었어요. 블랙박스 전차주분이 했고 하이패스 룸미러. 키로수는 이렇게 보시면 14,000km. 여자분이 타서 그런지 시트 상태도 괜찮고 전차주분이 목베개도 해놨는데 이것도 그대로 있습니다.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없고 벨트 저거 비닐 같은 거 안 뗐어요. 관리 좀 하시는 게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코일 매트로 깔아 놓으셨어요. 이렇게 해놓고 버튼 시동 있고 스마트키 있고 핸들 리모컨 있고 주차는 깨끗하고 광택하고 실내 크랙이 있는데 뭐 신차급 냄새가 좀 나니까 사시는데 굉장히 유리하실 거예요. 비닐 같은 것도 안 뜯고 신차를 받으셔갖고 타시다가 차량 자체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운행을 안 하셔갖고 저희 쪽에 이제 뚜벅이 하신다고 판매해 주셨습니다. 또 이렇게 신차급 차량들 나오면요, 영상 많이 찍어갖고 많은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